위기라고 느끼는 그 순간이 후회로 남는 게 아니고 위기 후에 내가 정신없이 아무렇게나 보내버린 그 시간이, 그 시간들이 후회로 남는 거더라고. 저는 고삼 때 수능을 망치고 남들을 가니까 눈치 보면서 전문대라도 입학했습니다. 근데 일 학기도 못 다니고 때려치고 자퇴했습니다. 왜냐? 나는 내가 더 가치 있는 놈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누구나처럼 군대를 제대한 후에 세상을 쓸어버릴 거라고 생각했지만 현실은 어떻다? 만만하지가 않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남들보다 공부를 못했으니까 돈이라도 모아두자. 얼른 취업을 해서 돈을 빨리 모아두자. 남들 먹을 때 안 먹고 뭐 쇼핑할 때 쇼핑 안 하고 돈을 악착같이 모았습니다. 근데 막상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조금 후회되더라고요. 이십 대 후반이 되니까 제 기준에 이십 대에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과 돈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썼더라고요. 한마디로 나라는 사람을 업그레이드 하는데 돈을 쓴 거죠. 게임을 보면 캐릭터를 업그레이드 시키고 레벨업하기 위해서 현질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간과 돈을 자기한테 썼더라고요. 그렇게 성공한 사람들은 왜 사는지, 그리고 왜 돈을 모아서 이 돈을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이미 생각을 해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막연히 돈을 모았던 겁니다. 그때 저는 생각했어요. 와, 나는 진짜 현실에서 허우적거리면서 살았구나. 그래서 뭔가 조급해지더라고요. 삼십 대를 앞두니까 어? 이십 대에는 조금 부족했으니까 삼십 대에는 더 빡세게 살아서 그런 사람들, 내 선망의 대상인 사람들을 따라잡아야 되나라고 생각했지만 그 찰나에 제가 이 책을 읽게 됐습니다. 현재 본인이 위기다 혹은 삶이 무기력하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책, 정보영 작가의 서른이면 뭐라도 될 줄 알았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책을 읽으면 아, 내가 삶을 조금 관망하는 자세로 살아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내가 닥친 위기라고 생각하지만 내일 더 큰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아무튼 지금 추천해드리는 이 책이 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긍정적으로 헤쳐나가자 이런 말을 하려는 책은 절대 아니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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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보영 작가가 이십 대 동안 겪을 만한, 이십 대들이 보편적으로 겪을 만한 고민들 그리고 걱정들, 정보영 작가만의 보편적이지 않은 인생의 위기들을 이야기로 풀어나가요. 정보영 작가의 힘든 순간들을 이야기를 이야기로 듣다 보면 아, 나도 내 인생을 차분하게, 내 상황을 차분하게 풀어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책을 읽어보시면 공감하실 텐데요. 우리는 위기일 때 평소에 보이지 않던 사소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소한 것들에 의미 부여를 하고 희망을 걸게 된다고 하는데요. 정보영 작가는 이 사소한 것에서 더 나아가서 내가 하는 작은 행동 그리고 작은 말 한마디가 남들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다라는 말도 덧붙입니다. 그리고 위기는 그 힘든 순간을 이겨낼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위기라고 부를 텐데요. 사소한 것으로부터 오는 이 막연한 믿음, 그리고 그 희망을 통해서 내가 차분히 이 상황을 돌아보면서 지금 당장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알게 되는 과정, 그 과정을 작가의 경험을 토대로 읽다 보면 정보영 작가도 응원하게 되고 내 삶도 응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제가 가장 크게 느낀 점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위기라고 느낀 이 순간, 이 순간이 시간이 지나서 후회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위기라는 것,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하나 해나가면 시간이 지나서 이 때를 돌아볼 때, 아, 이 시기가 내 인생의 어떤 계기였고 전환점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첫 번째 북킷리스트, 서른이면 뭐라도 될 줄 알았지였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에는 다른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